오늘 할 것, 빡종타 타임어택 풀버전. 시작하자마자 ladder flip 실패해주고, 빡종타 저번에 했는데 왜 또 하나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근데 왜냐면 저번에 올린 영상에 이 댓글을 시작으로 주작 해명하라는 댓글이 좀 많아졌어요. 배속을 해가지고 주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나봐요. 처음에는 분탕이라는 생각에 삭제하긴 했는데 싫어요 테러까지 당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나 그때 7시간 연습해서 올린 건데 솔직히 좀 속상하더라. 그래서 주작 아니다 해명할 겸 겸사겸사 시간 단축도 좀 하려고 연습을 해서 풀 버전으로 배속 없이 올리려고 합니다. 아니 쇼츠가 1분이 아니라 3분으로 늘어났더라고? 와, 나 이걸 이제 알았어. <laughs> 그리고 제가 내기에서 승리해가지고 말량이 2000 로벅스 준다고 하거든요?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구독을 눌러서 2000 로벅스 이벤트 참가하자. 제가 구독한 우리 뭉띠들 대상으로 이벤트 대회 같은 거라도 구상해보도록 할게요. 자, 라고 말하는 순간 회오리 점프 구간에 돌입을 했네요. 아니 벌써 1분이 지났어? 시간 왜 이렇게 빨라? <laughs> 통과해주고 사다리를 올라가 줍니다. 직사발판은 가볍게 점프해서 피해주고 ED 구간은 사실 별거 없죠. 여기서 점프만 잘해주면 돼. 이 다음 월 홉이 문제인데 한 번에 성, 공, 타, 타! 완벽! 직사발판까지 피해서 점프해주고 apartment, 슈퍼점프, wall hop. 자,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점프를 해주고 1분 40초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실패. 1분 41초. 초반에 ladder flip만 성공했어도 30초대로 가능했겠는데? 자, 이래도 주작이야?